보면 사인의 뜻과 코사인 뜻과 탄젠트 뜻이 있습니다. 사인의 뜻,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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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해보자. 사인 뜻. 쌤 이게 사인 뜻이 뭐야?
뜻도 있어요?
네, 사인의 뜻 읽었었잖아. 분수 나타내. 분모가 뭐고 분자가 뭐야?
아, 그 빗변의 길이분의 높,
분모가 뭐야? 분자가 네, 높이에요. 분모, 즉 빗변분의 높이가 사인이란 말 뜻입니다. 코사인 빗변분의 밑변이죠.
빗변분의 밑변,
그래서 분모가 빗변이고 분자가 밑변입니다. 탄젠트
밑변분의
밑변분의 높이. 옳지.
쌤 잘해요.
잘했어. 됐죠? 그러면 뭐가 헷갈리냐면 이 부분이 헷갈린 거야. 선생님 이 분명히 얘기해줬는데 네가 이게 색이 안 들었어. 봐봐봐. 난 지금 잘 봐봐. 직각은요, 대변이 빗변밖에 없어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 나중에 이건 외워야 돼. 사인 직각, 즉 사인 구십 도, 코사인 구십 도, 탄젠트 구십 도는 나중에 외워야 됩니다. 이거는 정의예요. 뜻이 없어요. 간다. 뭐가 헷갈리냐면 지금 각에 대해서 잘 봐. 각 A 입장에서 그러면 높이가 누구야? 각 A에서 높이 누구니? 빗변은 무조건 B예요. 빗변은 무조건 직각의 대변인 B예요. 무조건 B예요. 빗변은. 그러면 각 A 입장에서 높이가 누구야?
작은 A, 작은 A,
누구요? A야 C야? A예요. 밑변은요?
C,
C예요. 그게 각 A 입장입니다. 각 C 입장에서 볼게. 각 C 입장에서 높이는 누구야?
C,
C. 알고 있네. 왜? 그럼 뭐가 문제야? 한다. 쌤 볼게. 자, 가겠습니다. Sin A. Sin A야. 그럼 sin A는 sin이 무슨 말? 각 A 입장에서 빗변이 누구니? B. 높이가 누구야?
A,
A죠. 코사인 A. 빗변이 누구야? B. 밑변이 누구니? C. 괜찮지? 탄젠트 A야. 각 A 입장에서 밑변이 누구야? C. 높이가 누구야? A. 요거야. 자, 요 우측에 쓰겠습니다. 여기 쓸게요. 하나 쓸게. 그러면 sin C 해보자. 쌤 sin C 해보자. 각 C 입장에서 얘기해. 각 C 입장에서 빗변이 누구야? 그냥 읽어 아니야. 안 줘도 돼. 빗변이 누구야? C 입장에서 빗변.
B,
B. 빗변은 변화가 없다니까. 각 A든 각 C든 빗변은 변화가 없어요. 왜? 직각의 대변이기 때문에 이름이. 그래서 B예요. 그럼 각 C 입장에서 높이가 누구야?
C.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게 헷갈리는 거야 지금. 그래서 에이씨 몰라 이렇게 된 거야.
아, 제가 직각삼각형이 뭔지 몰랐나 봐요.
그러니까 그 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안다는 말이 그 말이야. 이제 안다고 그 말이야. 그러면 코사인 C 해보자. 그다음 빗변이 누구야?
B,
그럼 C 입장에서 밑변이 누구야?
A,
옳지. 탄젠트 C. 자, 각 C 입장에서 밑변이 누구야?
A 분의 C.
그렇지. 그렇죠. 잘하네요. 됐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B는요?
B는 구십 도잖아. 그래서 사인 구십 도, 코사인 구십 도, 탄젠트 구십 도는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읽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거요.
네, 이렇게 읽는 게 아니에요. 정해져 있어요.
제가, 제가 외운 거예요.
맞아요. 정해져 있어요. 구십 도라서.
오케이. 됐지? 그치? 그러면 이제 이거를 네가 내 거를 완벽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막 푸는 겁니다. 알겠어요? 푸는 겁니다. 그 말입니다. 푸는 겁니다. 그 말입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아니요, 이거 연습해 주세요. 연, 연습해야 됩니다. 연습해야 됩니다. 연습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삼각비는 항상 피타고라스하고 항상 연결시켜. 왜 그러냐면 지금 요 문제에서 지금 삼각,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죠. 빗변이 십삼이야. 밑변이 오야. 그러면 높이가 얼마가 되니? 다 까먹네 이거. 오, 십이, 십삼이야. 이거 십입니다. 피타고라스 쓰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와요. 잠깐만, 이거 피타고라스는 알고 있지? 네네네. 봐, 이놈 새끼야. 네가 이 정도는 알고 있으면 힘은 수학 포기하면 안 돼. 그래서 피타고라스 써가지고 나머지 한 변 구해서 삼각비를 구해내면 됩니다. 괜찮죠? 괜찮죠? 자, 이제 이런 거다. 이제 이런 거 어떻게 써먹느냐. 자, 이제 이런 거 어떻게 써먹느냐. 이런 겁니다. 어떻게 써먹느냐. 자, 해볼게. 지금 오른쪽 직각삼각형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지금 에이비가 누구야? 빗변이야. 괜찮니? 왜? 직각이 대변이니까. 네. 그래서 이게 빗변이에요. 빗변이야. 빗변이 십사야. 코사인 B가 칠분의 오야. 봐. 이제 우리가 이 말뜻 있죠. 이 말뜻 있죠. 이 말뜻. 이 말뜻 있죠. 이 말뜻이 뭐냐면요. 이게 비예요, 비. 길이 비예요, 길이 비. 그래서 이름이 삼각 길이의 비를 줄여서 삼각비란 겁니다. 길이 비입니다. 그럼 코사인이야. 분모가 누구야? 코사인에서 분모가 누구니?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코사인의 뜻에서 분모가 누구야 돼? 분모.
저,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뜻. 계속 뜻 물어본 거야. 코사인의 뜻은 분모가 뭐가 돼야 돼?
비,
옳지. 분자가 뭐가 돼야 돼? 코사인이야.
민, 면,
어, 밑변이죠. 그래서 이 말이 지금 무슨 말이면 각비 입장에서 분모가 빗변이고 분자가 밑변이야. 맞지? 이런 말 뜻이 되는 거다. 그럼 볼게. 지금 B 입장이야, B. 쌤 물어보자. 그러면 예담아, 이제 알아. 각 B에서 밑변이 누구니? 어느 변이야?
뭐요?
기호 나타내봐. 밑변이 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밑변이 비씨야, 에이씨야? 각 B 입장에서. 그렇죠. 옳지. 이제 봐, 이거 내잖아. 그럼 봐봐. 길이 B가 빗변분의 밑변인데 이 값이 얼마라고? 칠분의 오래. 그치, 그치, 그치. 칠분의 오래. 근데 지금 현재 이 빗변 길이를 뭘로 잡고 있어, 지금? 십사로 잡고 있지. 그치, 십사로 잡고 있잖아. 원래 칠분의 오래. 칠분의 이 말 뜻, 이, 이 말 뜻, 그냥 이 말. 이 말 뜻이야. 근데 칠분의 오래. 근데 실제 길이는 십사야. 그럼 실제 길이는 그러면 분자인 요 밑변 비씨 길이는 얼마 돼야 되겠니?
십.
그렇죠. 이렇게 푸는 거예요. 왜? 비니까. 칠분의 오다. 분모가 칠이 십사로 간대. 두 배지. 그러니까 분자도 두 배로 가면 되는 거잖아. 왜? 비니까. 이렇게 써먹는 거야. 그래서 밑변인 비씨의 길이가 얼마 나와야 돼? 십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이 길이가 십이구나. 질문은 이제 이걸 이용해서 에이씨 길이 구하래. 뭐 쓴다? 피타고라스 쓰는 겁니다. 쓰겠습니다. 그럼 피타고라스 정의에서 빗변의 제곱은 밑변의 제곱 더하기 높이의 제곱 계산하겠습니다. 그러면 십사의 제곱 백구십육이거든? 백이다. 그러면 에이씨 제곱 이렇게 나와요. 다섯. 자, 계산 마무리할게요. 그러면 따라서 에이씨의 제곱이 얼마야? 구십육이죠. 구십육입니다. 이건 너네가 일 학기 때 배웠던 제곱근 개념 들어가야 돼요. 구십육입니다. 따라서, 따라서 에이씨의 길이는 얼마니? 여기서 여기 볼게요. 그럼 에이씨의 길이는 얼마다? 루트 구십육이에요. 이렇게 냅두면 안 됩니다. 소인수 분해해가지고 루트 밖으로 꺼내야 돼요. 괜찮죠? 자, 그러면 구십육을 소인수 분해하게 되면 삼 하면 삼십이가 되고, 얘는 이 하면 십육이 되고, 이 하면 팔이 되고, 이 하면 사가 되고, 이 하면 이라서 얘가 이렇게 된다. 이의 몇 제곱? 이의 다섯 제곱 곱하기 삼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이의 네 제곱이니까 이거는 사 루트 육이 됩니다. 그래서 에이씨 길이는 사 루트 육이에요. 이렇게 여기까지 해줘야 됩니다. 아마 나머지는 할 수 있을 거예요. 그쵸? 자, 잠깐, 그럼 지금 학교에서 이 차 함수 어디 하고 있어?
모르겠어.
수업 들으라. 자, 필수에 삼 번 있죠? 이거는 유형을 알아야 됩니다. 삼 번 있죠? 삼 번. 삼 번이 어떻게 되냐면 이겁니다. 각 B가 직각삼각형이요. 그리세요. 그리세요. 딱 그립니다. 그냥 그리세요. 이렇게 그립니다. 그러니까 아무 때나 그냥 편하게 그리세요. 각 B가 직각이래. 그래서 그냥 쌤이 A, B, C 이렇게 난 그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sin A가 삼분의 일이지. 그러면 그려. 무슨 말이냐면 그렸잖아. sin A가 삼분의 일이지. 그래서 sin이야. 분모가 누구야? sin의, sin의 분모는 누구니? sin, 빗변. 분자가 누구야? 옳지. 그래서 빗변이 삼이고 높이가 일인 삼각형 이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응?
빗변이 삼.
사인?
사인?
빗변이 누구야?
빗변.
항상 직각의 대변이 빗변.
네.
고정이야. 직각의 빗변은 직각의 대변이니까. 그러면 각 A 입장에서 높이는 에이비야 씨비야? 높이. 각 A 입장에서 높이.
일.
비씨죠.
네.
그래서 얘가 일인 거예요. 왜? 삼분의 일이잖아. 그럼 분모가 삼이고 분자가 일이라고.
사인은
사인 뜻이 뭐야? 아니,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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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보고 얘기해.
아, 높이네.
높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면 나머지 한 변을 뭐로 쓴다? 피타고라스로 나머지 한 변을 구하세요. 그 말입니다. 나머지 한 변, 나머지 한 변 구해봐. 자, 그러면 에이비 길이가 이 루트 된 겁니다. 자, 읽자. 코사인 A 읽어. 읽어, 읽어, 읽어. 읽는 거야. 외우는 게 아니야. 읽는 거야. 읽어. 코사인이야. 분모가 뭐야? 분모.
삼.
빗변 삼. 분자가 누구야? 코사인이야. 코사인 뜻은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그래서 코사인 A는 삼분의 이 루트 이라고 쓰면 되는 거야, 그냥. 탄젠트 A 하자. 분모가 누구야?
이 루트 이.
밑변이죠. 분자가 일이죠.
일.
그래서 이 루트, 이 루트 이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근데 저건 뭐 해야 돼? 유리화 해줘야 돼. 그래서 분모 분자에 루트 이를 곱한 결과입니다. 오, 이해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렇게 푸는 거다. 괜찮나? 자, 삼 다시 일 번 지금 합니다. 하세요, 지금. 쌤이랑.
잠시만요.
아, 마, 또 봐. 자, 어디서 잘못했는지 봐. 봐봐, 봐봐. 그래서 본인이 어디서 잘못했는지 확인 좀 하자.
사인 A는 왜 근데
네. 봐봐. 코사인 A야.
높이가 루트 칠이 아니에요.
분모가 얼마? 사지?
네.
삼이지. 어, 루트 맞아요. 해보자.
그리고 사인 A는 사분의 루트 칠.
사인 A 불러. 옳지. 곱하기.
탄젠트 A는 삼분의 사.
네? 왜 삼분의 사야? A 입장에서 탄젠트야.
아니, 루트 칠.
그렇죠. 삼분의 루트 칠이야죠. 빗변이 사인데. 맞잖아. 그러면 십이분의 얼마?
칠.
칠. 됐지요?
네.
어, 딴 게 아니고 있잖아. 예담아 쌤, 요거는 조금 쌤, 쌤, 얼른, 하나씩 얼른 좀 가져올 테니까 뭐 해주냐면요. 필수 예제 사 번에서 보면 가로 일, 가로 이, 가로 삼 번에 빈칸 채워주고요. 빈칸 채워주고 넘기면요. 그 밑에 그 쌤이랑 같이 할 겁니다. 삼각비에서 이거 쌤 외우라는 각 있죠? 이거 다섯 개요.
네.
이거 영 도하고 구십 도를 써줘. 그리고 요거 좀 익혀주세요. 쌤 얼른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 어디 보냐면 그 구 페이지 있죠. 구 페이지에서 요 도형이 되게 조금 중요한 도형이에요. 여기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겁니다. 선생님 요거 조금 언급을 해줄게요. 어떻게 이 삼각형 읽어야 되냐면 이 부분이야. 직각이죠. 봐야 됩니다. 아가씨야. <laughs> 이제 풀리지?
아니요.
네? 왜 안 풀려요? 풀려야지. 자, 요 직각입니다. 각비가 직각이에요. 그 다음에 각 이 직각에서 수선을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요. 이 두 가지가 만족해야 됩니다. 그러면 얘가 어떤 모양이냐? 좀 지워볼게. 직각삼각형 총 세 개가 나와. 크게 큰 직각삼각형 그러면 씨에이비, 또 작은 직각삼각형 파란색 D, 디에이비, 빨간색 그 다음에 비씨에이, 비씨디 이렇게요. 이렇게 총 세 개 나옵니다. 그러면 이 네 개, 세 개인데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삼각 B죠. 이름이 B야. 그러면 생각해봐요. 우리가 B라는 건 봐. 육분의 사나 삼분의 이나 같은 거예요. 네, 이거예요. 길이 차가 나겠지만 B가 같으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육분의 사나 삼분의 이나 같다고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요것 때문에 얘기하는 겁니다. B라, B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그러면 볼게. 어, 먼저 들어올 게 이제 요 말입니다. 문제 좀 봅시다. 지금 사 다시 일 번입니다. 사 다시 일 번이요. 쌤 별표 하나 칠게요. 시험에 이거 되게 잘 나와요.
저 혼자 위에 못 풀었는데.
어, 뭐 풀었어요?
사인 A 있잖아요.
사인 A 해보자. 그럼 사인 A는
마지막 거 못 풀었어요.
어, 씨디로 잡았어. 씨디. 봐봐. 분자가 사인에서 분자가 누구야?
높이.
분자가 높이에요. 맞죠? 그럼 분모가 빗변이죠. 그러면 씨디가 높이가 돼야 돼. 씨디가 높이가 돼야 돼.
B, C, B, B, C?
그, 그쵸. 비씨. 옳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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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면 돼. 사십일 번 문제를 풀면서 부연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무슨 말이냐면, 지금 딱 봐봐. 아까 말한 것처럼 요거 직각, 요거 직각이죠. 그러면 얘는 직각삼각형 총 세 개가 나오는 거야. 자, 핵심이 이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난 지금 있잖아. X에 대해 가지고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 삼각비를 구하랍니다. 우리 보고 삼각비를 구하시오라는 말은 총 세 개를 다 얘기해줘야 돼요. 사인 값, 코사인 값, 탄젠트 값 세 개 다 얘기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사인 X야. 그럼 사인 X 볼게. 요각이 지금 현재 X잖아. 요각이. 그치? 그러면 빗변이 팔이면 요 길이를 구해야 돼요. 구할 수가 없죠. 이 말 구할 수가 없잖아. 이제 그럼 이런 거 어떻게 찾느냐? 이렇게 찾는 겁니다. 보세요. 쌤이 요거랑 요거랑 합쳐가지고 구십 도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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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면 자 보세요. 그러면 내가 지금 X랑 빨간 거랑 합쳐서 구십 도다. 지금 X랑 동그라미하고 X랑 합쳐서 구십 도라고 잡자. 삼각형 에이디씨를 봅니다. 요거요.
얘를 봅니다. 자, 이거 볼게. 그러면 지금 봐봐. 요 각이 뭐 돼야 돼?
네?
요 각요, 이 각요. 지금 X랑 동그라미 합쳐가지고 구십 도야.
A.
그러면 얘가 뭐가 돼? 빨간색 각이 돼야 되죠.
점, 점.
맞죠? 빨간색 점이 돼야 되죠. 왜? 이 두 개 합쳐서 구십 도가 되니까. 그치, 그치, 그치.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디를 봐봐. 그러면 요 각은 뭘로 표현돼? 요 각? 얘들아.
X.
그렇죠. 이게 X야. 아, 씨, 이게 X구나. 그래서 저 자리 X를 구하지 말고 이 자리 각 B에서 X로 내가 사인 값, 코사인 값, 탄 값을 구하자. 문제가 이 문제 핵심입니다. 자, 그럼 가겠습니다. 피타고라스에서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니? 육, 팔이야. 그럼 이 값 얼마일까?
칠.
아니야.
구.
아니야.
십이.
십이야. 십. 육, 팔, 십이야. 까꿍아. 육, 팔, 십이야. 자, 그러면 자, 각 B 입장에서 이제 읽으면 되는 거야. 각 B가 sin x, 아, 각 B가 x야. 자, sin x, sin b야. 불러.
네?
sin b. 각, 지금 현재 sin x는 sin b와 같은 거예요.
십분의
십분의 높이. 각 B에서 높이 누구야?
팔.
팔. 오분의 사. 코사인이야. 코사인 B야. 분모.
십분의
분자.
육.
육. 밑변이니까, 그치? 그러면 얘는 오분의 삼이야. 탄젠트 B.
육분의 팔.
그렇지. 아, 이제, 이, 아, 이제 이걸 줄 아네. 삼분의 사. 이렇게 하는 겁니다. 시험이 되게 잘 나옵니다. 그래서 시험 되게 잘 나옵니다. 음, 이제 이걸 줄 아네. 됐네. 자, 요걸 쌤 외워달라고 그랬죠. 그쵸? 요거는 다섯 개 각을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책에 영 도부터 구십 도까지 이렇게 두 칸을 만들어가지고요. 싹 다 외워야 됩니다.
다 외웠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아니, 왜냐면 외워야만 밑에 계산이 돼요. 그래서 외워야 합니다. 외워야 합니다. 그 다음, 요거, 잠깐만. 그, 예담아, 우리 가자. 이게 번분수라는 게 있어. 번분수입니다. 이름이, 글씨 왜 이러니? 번분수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분수 꼴분의 분수예요. 자, 분모가 분수예요. A분의 D라 합시다. 분자도, 어, A분의 B라 합시다. 뭘? A분의 B라 합시다.
이거 시험에 나와요?
나와요. 계산할 때. 요 계산할 때 여기 나와요. A분의 B분의 C분의 D라 합시다. 이렇게요. 분수분의 분수 형태입니다. 이걸 번분수라고 부릅니다. 지금 요 계산할 때 요 형태가 나와, 나와요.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렇게 생각해. 가까운 것끼리 곱해가지고, 곱합니다. 곱합니다. 곱해가지고 분모가 돼요. B 곱하기 C.
먼 것끼리 곱해가지고 곱합니다. 분자가 됩니다. 그래서 모자예요, 모자. 가까운 끼리 모, 먼 것끼리 자. 모자예요, 모자. 그래서 먼 것끼리가 분자예요. A 곱하기 D. 알아둬라. 그럼 그냥 이제 연산하면 됩니다. 네, 연산이에요, 연산. 연산하면 되는 거예요. 쭉 이제 연산하면 돼. 연산하면서 쌤한테 얘기하는데, 자, 어디냐면은, 네, 왜요?
아니, 또 해요.
왜요? 다 할 거예요, 오늘 이거.
삼십칠.
네, 우리, 우리 사십 분 수업 시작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끝, 끝.
이거 해야 돼. 이거, 이거 하고 끝날 거야. 이거 적어야 돼.
아니, 개념은 더 안 하죠.
어, 개념 더 안 합니다. 더 안 합니다. 왜요? 좀 하죠, 좀.
아니, 조금 조금씩 해야지 이해도 잘 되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우리.
여러 번 할 수 있잖아요.
자, 봐볼게. 요거 알아둬. 밑줄 친다. 밑줄 쳐. 똑같이 쌤이랑 밑줄 쳐. X축과 이루는 예각의 크기가 삼십 도인 직선의 기울기까지 쭉 쳐. 말뜻이야. 이 각이 나오지. 이렇게 직선이 각이 나온다. 그렇게 외워. 직선이 각이 나오면 이 각에다가 탄젠트를 붙여. 그게 이 직선의 기울기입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이렇게 직선을 주고요. 각을 딱 줘요. 저렇게. 이게 X축과 이루는 각이에요. 저 삼십 도가. 항상. 그럼 저렇게 각이 나온다? 그럼 저 각에다가 탄젠트를 붙여요.
왜요?
그게 기울기 뜻이 됩니다. 왜? 기울기 탄젠트가 뭐야? 밑변분의 높이지.
네.
맞지? 기울기 뜻이 밑변, 즉 가로, 즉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야.
네.
밑변분의 높이야. 기울기 뜻이. 그게 탄젠트와 똑같은 모양이야. 탄젠트의 뜻이 밑변분의 높이지. 맞지? 기울기 뜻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야. 그래서 똑같은 뜻으로 와요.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저 말을. 각이 나오면 저 각에다가 탄젠트를 붙이면 그게 기울기다. 왜? 말뜻이 똑같은 겁니다. 탄젠트 뜻이 밑변분의 높이에요. 기울기 뜻이 X의 증가량. 그게 가로의 증가량이지. 밑변. 분자가 세, Y의 증가량, 세로의 증가량이에요. 그래서 똑같은 말뜻이 돼요. 그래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알지? 그러면 어, 우리 목요일입니다. 앞으로는 어디까지냐면 십 페이지까지. 개념편 십이요. 이거 예단에서 복습이다. 다 풀어와. 그 다음에 유형편 보겠습니다. 자, 유형편은 육부터
십이.
칠, 팔, 구, 어, 네. 십이, 오케이. 십이까지. 다 풀어와죠? 예담아. 또 풀어오면 쌤이랑 채점하고 또 틀린 거 다시 오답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